일단 머리 한 번 이렇게 보여주고 보여줬다 내려가.
집을 소개합니다. 시연이가 만든 미니집.
안녕하세요, 시안이입니다. 아이 빨리 가. <laughs> 안녕하세요, 시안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시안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집, 아니 오랜만이 아니지, 집을 또 만들었어요.
네.
짜잔, 오늘도 핑크 고양이 나가겠습니다.
소개해주세요. <laughs>
여기는 제 집이에요.
핑크 고양이의 집이네요.
목소리 하는 거 힘들겠다. 그래. 여기는, 뭐야. 여기는 자는 곳이에요. 머리만 이렇게 집어넣고, 머리만 여기 집어넣고, 네, 비켜드릴게요.
좀 비켜주세요. 비켜주세요.
비켜드렸어요. 이게 이불이에요. 자세히 보면 여기 핑크 고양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핑크 고양이. 자, 그리고 열어서,
아니, 이렇게 해주셔야죠.
자, 여기 뭐야. 여기는 나중에 문 달아가지고 옷장을 만들 거예요.
아하.
나중에. 그리고 이거는 의자. 이거 뭐 좀 학생처럼 이렇게 어지럽혀놨어요.
위에 좀 한번 볼까요?
네.
짠짠.
자, 그리고 자, 이건요, 카페트예요. 카펫. 자, 근데 카펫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하트도 되어 있답니다. 따라랑. 제 집이에요. 목소리가 힘들다. 예, 그냥 이렇게 계속 할게요.
네, 손가락 때문에 안 보여요.
에우!
왱!
와, 진짜 떨어지기요.
왱!
와, 나의 집이에요.
이것도 시연이가 만든 핑크 고양이입니다.
예. 자, 더 놀라실 거예요.
아!
머리가 돌아가요.
머리가 돌아가요. 오.
클레이로 만든 거입니다. 예!
핑크 고양이의 예쁜 이거 어디야?
예! 집, 집, 집.
자,
예! 이거를 자, 기다려봐요. 뭐 하고 싶은 거 쓰고 있어요.
어디 가는 거냐? 짜잔짠.
자, 이거를 이렇게 합칠 거예요. 이렇게.
Oh my God.
이렇게 합치려고 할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합치려고 할 거예요.
지난번에 만들었던 무지개집하고 같이 나왔네요.
이렇게 만들려고 해요. 더 넓다! 와! <laughs> 넘어가네. 집 날아간다! 집 날아가. 예. 이제 이거 영상 끝나고 테이프로 진짜 할 거야, 엄마.
그렇죠?
응, 진짜로 할 거야. 이거 진짜로 이렇게 합체할 거다?
이거 보세요.
띠리리리띠 올라가자. 예!
오늘의 집.
저기요. 원래는 이렇게 하려 했어요.
아니, 오늘의 집.
원래는 이렇게.
알았어요. 됐고. 오늘의 집.
완성!
오늘의 집 완성.
네, 계속 있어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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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완성!